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laughs> 국내 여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코닉 모델 김성찬입니다. <laughs> 네, 오늘 저의 스케줄은 Groove Korea Magazine 인터뷰 화보 찍으러 가는 길이에요. 네, Groove 매거진이라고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13년 정도에 지금 창간을 하고 계시고요. 네, 국내에 계신 해외 외국 분들을 위한 매거진인데, 네, 영문으로 돼서 나오는 월간 잡지예요. 네, 국내에 이제 주요 뉴스라든지 아니면 이제 문화 아니면 정보 뭐 그런 부분을 이제 많이 알려드리는 그런 이제 잡지인데 참 뜻이 깊죠. 네, 그런 잡지에 제가 국내 첫 남자 모델로서 첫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처음이라서 너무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지만 제가 직업의 패션 모델인 만큼 열심히 Let's get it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하루는 운전이 아닌 뚜벅뚜벅인 뚜벅 성찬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패션 모델 분들이 많이 걸어 다녀요, 여러분. 네, 뚜벅뚜벅으로 걷는 게 약속 스케줄을 잘 지킬 수가 있어서 대중교통적인 부분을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저도 그렇고요. 네, 다 같이 Let's get it. 네, 저는 버스 안입니다. 아휴, 힘들어. 아이고. 네, 저는 지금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엔투라지 바버샵으로 가야 돼요. 여러분, 이 근처인데 엔투라지 한 이쪽인데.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계속 찾고 다녀가지고. 여기구나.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여기가 바버샵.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델 김성찬입니다. 저는 오늘 매거진의 이제 착장이 이제 이무열 디자이너의 유저라는 브랜드인데요. 이렇게 하나, 한 착장, 두 착장, 세 착장, 네 착장. 이렇게 착장을 입을 거고요. 그리고 슈즈 브랜드는 우리 한국의 이제 수제 브랜드의 넘버원 김영 대표의 이제 로스트가든이라는 슈즈를 신을 거예요. 네, 지금 이제 옷 갈아입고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이거 큰 걸 갖고 비용 지불하라고 하겠냐 그러시더라고요.
You need to take photo of Danny behind the scenes too.
Groove Korea Magazine.
예.
And then maybe move this way a little bit. Yeah.
Take my whole life too, for I
Nice. 아, 똑같은 거 조금 더. 오케이. Nice.
제가 입은 착장을 소개하자면 youser라는 브랜드는 이번에 아시아 최초로 울마크 COMPANY에서 주최하는 패션 서바이벌에서 저희 아시아 최초로 한국, 대한민국 사람이 이제 이멀 선생님께서 결승전까지 올라가셨습니다. 네, 그래서 영국의 런던에서 진행 중이었는데 아쉽게도 우승은 못했는데 그래도 요즘 대한민국의 패션 디자이너 scene에서는 핫한 디자이너 분입니다. 네. 또한 이 로스트가든 <laughs> 이 로스트가든 신발도 저희 대한민국 shoes number one. 네. 많은 BTS and 뭐 유재석 뭐 되게 많은 셀럽분들이 사용하고 되게 많이 신는 겁니다.
Cheers, cool.
Same thing?
Yes.
Yeah, nice. Okay, yes. Uh-huh. Oh, okay. Nice. Huh? This one's like the headshot one. Oh, dramatic.
Did you know breast cancer kills 113 people every day? That's unacceptable. African American women die from breast cancer nearly 41% more than Caucasian women.
That's unacceptable.
Breast cancer is the leading cause of all cancer deaths for Hispanic women. Breast cancer is unacceptable.
Okay, there we go. Yeah, just keep pointing it at his face. You can get a little bit closer. A little bit closer.
Diane?
Get a little bit closer.
Closer.
Okay, right there. Okay, finish.
수고하셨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그럼 Men's Korea. Bye, see you.
아, 잡지가 엔투라이즈에서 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네, 매거진. 네, 한번 볼게요. 오! 네, 모델 김성찬이 있네요. 네. 선생님 괜찮았나요? 화보?
네, 괜찮았어요.
아, 네. 쭉쭉 보다가, 쭉쭉 보겠습니다. 오! 우리 이무열 디자이너 쌤 유저의 이제 인터뷰도 있고, 네, 우리 형님 너무 잘생겼죠? 네, 이무열 디자이너입니다. 네. 그리고, 아, 또 제가 있네요. 맞나요?
네.
오, 네, 노스코테도 있고, 메트로시티 캠페인 모델 로지 헌팅턴이랑 같이 찍었죠?
네.
오, 예. 아, 근데 이게 영문 잡지라서, 원래 이제 주원대가 아니고, 예, 주원대가 아니고 이제 박지현 씨인데, 박지현 씨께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너무 제 인터뷰를, 정말 영어로서 너무 잘 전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면서, 이게 에디터 실수라서, 다니엘 보고 있나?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박지현 씨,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은 셀럽 김성찬 and 정말 바쁜 김성찬 그 영상들이니까요. 정말 다 같이 렛츠개기릿 하고 Groove Korea Magazine 많은 사랑해주세요. 3월호 감사합니다. 엔투라지 여기 샵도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실장님. 갈게요. 안녕. 예. <laughs> 수고하십시오.
Probably. I think it all hangs in the next song.